선별진료소에 검사를 받으러 온 남성이 공무원과 청원 경찰까지 폭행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. 신천지 교인이었던 남성은 신천지를 비판하는 대화를 듣고 발끈해 주먹을 휘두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
신천지 교회에 들리신 적은 없으시냐 이런 그렇게 물어보거나 그런 건 없었었나요?
네, 없었습니다.
그러면은 그때 당시에 신천지에 대한 이야기가 뭐 그분 말고 아니면 다른 분한테서 전혀 신천지 신자도 얘기가 안 나왔었던 건가요?
네. 네. 다른 분도 없었습니다. 그렇죠. 그 얘기를 할 이유도 없고 할 시간도 없습니다.
어, 그러면 이거 보도가 잘못된 거 아닌가요?
그렇죠. 와이티엔이 잘못 나왔다고 말씀드렸잖아요.
특정 커뮤니티에 대한 비난은 적어도 방역의 관점에서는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.